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일 버스킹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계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계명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저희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어, 저와 여러분이 교독할 텐데요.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십일 자, 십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저희 함께 찬양할 텐데요. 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통일 찬송가 삼백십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통일 찬송가 삼백십삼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십 계명의 제삼 계명과 사 계명, 우리가 흔히 그 하나님과의 약속이라고 부르는 그 네 가지 계명 중에 마지막 두 계명입니다. 먼저 세 번째 계명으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리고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거룩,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계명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두 계명의 공통점을 발견했, 발견을 했습니다. 어, 지금 나의 처지에 대한 불안함, 이것이 이 계명들을 어기게 만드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는 이 계명이 어느 때에 어겨졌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열왕기 상에 등장하는 늙은 선지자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이 늙은 선지자는 음, 하나님의 사람을 꼬드겨서 어, 음식과 떡과 어, 음식을 마시, 먹고 마시게 만들어서 그가 집으로 가는 길에 사자에게 찢겨 죽게 한 인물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위해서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음, 너는 갔다 오는 길에 아무런 음식과 어, 음료를 마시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명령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그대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왕궁에 들어가지만 거기에서 어떠한 대접도 요구하거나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는 길에 이 늙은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늙은 선지자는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기도 선지자고 자기가 하나님께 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대접하라라는 명령을 들었다라고 속입니다. 그리고 이 속임에 넘어간 하나님의 사람은 그 사람의 말, 그 늙은 선지자의 말대로 했다가 사자에게 찢겨 죽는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늙은 선지자는 왜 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아무런 말씀을 듣지 못했는데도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자기가 선지자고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들었다라고 했을까요? 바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면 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가서 떡과 음식을 같이 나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허락되지 않은 것을 하고자 하기 위해 자신의 뜻 위에 하나님의 이름을 얹어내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통일찬송가 삼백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통일찬송가 삼백십팔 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나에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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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뚫리며 가리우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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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이 계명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관계가 있습니다. 계명 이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안식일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만나를 거두는데 육 일까지는 만나가 내려지고 제칠 일에는 만나가 주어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제육 일에는 이틀치를 거두어라, 제칠 일에는 만나가 없기 때문에 제육 일에 거둔 것으로 칠 일에 먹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 일에 만나를 거두러 장막 밖으로 나옵니다. 육 일째 거둔 것이 칠 일째 충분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면 그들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손해볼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 내가 지금 나가서 만나를 거두지 않으면 만나가 부족할지도 모른다라는 그 부담감, 이 불안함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일곱째 날에 만나를 거두러 나오게 되죠.
우리가 살면서 불안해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우리가 필요한 만큼 얻지 못할까봐 혹은 남들보다 많이 뒤처지게 될까봐 불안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고 이 하루의 시간이지만 이 시간에 무언가를 더 해보려고 하고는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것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제육일째에 거뒀던 만나는 썩지 않고 제칠일째에도 먹을 수 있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예비를 해 두셨습니다. 이런 믿음이 없기에, 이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믿음이 없기에 우리는 안식일을 범하고 있는 거일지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찬송가 오백삼십삼 장 우리 주 십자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삼 장 우리 주 십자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주 십자가 고난 당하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 죄인들 위하여 목숨 버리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세상의 모든 것 소유한다고 해도 내게 만족 없으며 오직 주 예수님 내게 생명을 주사 참된 만족 주시네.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우리 주 조용히 너를 부르실 때에 주께 모두 나오라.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순종할 때에 주가 영생 주시리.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 사랑의 주께로 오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다른 구절을 발견을 했는데 이 두 계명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 그리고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까봐 그런 두려운 마음 때문에 이렇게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계명은 진리입니다. 날카로운 창과 같은 진리입니다. 죄를 찔러, 찔러서 없애는 진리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이 날카로운 진리는 사실 너무나 포근한 사랑의 은혜를 포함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뒤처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 나의 이름이 아니고서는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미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다 내가 예비를 해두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진리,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안식일을 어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은 모두 내가 나를 구원한다라는 부담입니다. 내가 나름의 노력을 하고 내가 나름의 공헌을 해서 무언가 더 나은 삶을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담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부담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자유하게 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계명을 기쁨으로 감사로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 통일찬송가 삼백이십육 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육 장, 통일찬송가 삼백이십육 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깨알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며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 준비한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 어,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